비밀 프로젝트의 대상으로 훈련받고 있는 제레미 레너. 늑대들은 뭐가 씌었는지 계속 이 남자만 따라다닙니다. 프로젝트에 의구심이 생긴 그는 약을 분실했다는 핑계로 다음 포인트인 산장까지 예상보다 빠르게 이동하는데
You gonna pretend you don't know I'm here?
I was just trying to be polite.
약이 떨어져서 산을 넘어왔다고 말합니다. 약을 보급받고 하루 쉬면서 같은 처지의 동료도 사귀지만 프로그램을 파기하기로 결정한 정부는 이들의 흔적을 없애려고 합니다. 요원들 몸에 심어놓은 추적기로 끝까지 따라오는 무인기, 알루미늄과 접시를 이용해 신호를 차단하고 무인기 한 대를 격추시킵니다. 잠시 시간을 벌었습니다. 자신의 몸에 심어진 추적기를 도려냅니다. 덫을 만들고 피냄새를 이용해 늑대들을 유인하는데 빙고! 잔챙이들은 쫓아내고 늑대에게 길로틴을 건 다음 입에 추적기를 쑤셔넣습니다. 드론이 다가옵니다. 늑대도 본능적으로 위협을 느끼고 달아납니다.
Target destroyed.